저는 개인적으로는요, 벤 그레이엄 선생님 책이 천구백사십 년대에 나왔다는 사실보다 한가투가 이천이 년도에 나왔다는 사실이 저는 훨씬 놀라워요.
아유, 왜 그러십니까? <laughs> 사람들 욕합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 사신방송이에요. 진짜 사신방송인데.
예.
박곰희TV.
박곰희TV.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이 오셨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후에요, 정말 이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제가 평소 때도 존경하고 금융인으로서 살아가는 제 삶에 가장 큰 영향을 주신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정도입니다. 어, 그동안 저를 모르셨겠지만 <laughs> 저는 먼 곳에서 지켜보며 어, 이분의 길을 그리고 이분의 생각과 철학을 닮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요. 제가 어느새 이제 성덕이 되어 그분을 제 채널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준철 대표님이십니다. 어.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부터 너무 거창한 <laughs> 시간이니까.
야, 이 골드 버튼을 받은 것보다 <laughs> 받아본 적은 없지만 진짜 이게 더 큰 행사 같습니다. 저한테는요. 네, 어, 대표님 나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작에 나왔어야 되는데 인제서야 예, 출연하게 됐네요. 저도 계속 노리고 있었습니다. 출연.
네, 아, 감사합니다. 어, 대표님께서는요, 어, 워낙 유명하시지만 그래도 제가 간략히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부산에서 태어나셔가지고요, 가치투자에 매료가 되셔가지고 어, 대학을 다니시면서도 투자 동아리를 활동을 하시면서 그때 이미 김민국 대표님과 함께 가치투자에 좋은 성적을 거두시면서 창업까지 모든 그림이 다 완성이 되셨어요. 그렇게 운용을 하셔가지고 현재는 가치투자를 더 널리 알리시기 위해서 한국형 가치투자라는 책과 그리고 누구나 가치투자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공모펀드를 출시하셔가지고요, 많은 사람들이 아이에스에이 계좌와 연금저축 등에서 활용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많은 투자자분들을 대신해서 공모펀드를 출시해 주신 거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도 사실은 고민이 많았었거든요.
그 사실 그렇게 이게 그 쉬운 결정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네.
어쨌든 제 현업에서 돌아가는 것도 대략적으로 제가 알고 있으니까요. 특히 가치 투자를 가지고요, 사업을 하는 것도 힘든데 이제 공모펀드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난다는 것 자체는요, 진짜 힘드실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도 그래도 만족하고 계신가요?
아, 일단 가입자 분들이 지금 만 이천 명 정도 되시거든요. 이십일 년 동안 제가 자산운용사를 하면서 오신 고객분들 숫자를 아득히 뛰어넘는 숫자거든요. 그게 감사하기도 하면서도 사실은 굉장한 책임감이 드는 거라 사실 부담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어, 망설였던 게 사실인데, 저는 미국에서 사공일 케이라는 퇴직연금을 통해서 많은 직장인들이 연금 부자가 되는 모습을 장기간에 걸쳐가지고 보고, 그리고 거기에 기여했던 운용사들이 되게 부러웠었거든요. 결국은 퇴직연금을 운용하기 위해서 시작한 거기 때문에 다른 부담의 요인이 있긴 하지만 그거보다는 퇴직연금이라는 어떤 대의가 훨씬 더 컸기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퇴직연금이 이렇게 커지는 게 일단 한 개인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돈이고,
어, 그럼요. 저는 사실상 거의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우리가 열심히 근로를 하고 마지막에 노후를 좀 풍족하게 보낼 수 있는 마지막 보루가 사실상 퇴직연금을 어떻게 운용하느냐 하는 거에 달려있고, 사실 그 부분에서 저는 박곰희 티비에서도 많이 거기에 대한 가이드를 주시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리스펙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어떤 자산보다도 사실 장기적인 안목에서 투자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거기에 좀 기여를 하면은 정말 굉장한 뿌듯함? 저희의 어떤 자랑스러운 업적으로 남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정말 저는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네, 진짜 대표님 입장에서는 진짜 도전이신 것 같아요.
네.
대표님께서는 지금은 사업가이시자 투자자이시자 펀드 매니저이시자 어찌 보면 되게 여러 가지 이렇게 직업이나 이런 걸로 표현이 좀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좀 궁금한 부분은 대표님께서 정말 과거로 돌아가서 투자를 처음 시작하셨을 즈음의 기억들을 좀 끄집어내고 싶습니다.
네네네.
아무래도 저희 채널의 투자자분들이요, 여전히 뭔가 투자를 시작할 때 거쳐가는 채널을 많이 이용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투자에 대한 그런 방향성을 다 잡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표님께서 그 시절 최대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구십육 년도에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했는데 그때 제가 대학교 일 학년이었었고요.
근데 거기서부터 이미 약간 이상합니다.
예.
대학교 일 학년이 보통 주식에 관심을요, 어떤 계기로 가지게 되신 거예요?
예. 예. 보통은 스무 살 때쯤 뭔가를 결정하거나 끌린다고 하는 거는 아마 가정 내에서 어린 시절의 경험 이런 것들이 강하게 작용을 할 텐데, 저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팔십팔 년도가 한국 주식시장이 굉장히 뜨거웠을 때였고 너도 나도 주식 투자에 뛰어들 때였고 저희 부모님도 예외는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객장에도 가시고 뭐 신문 스크랩도 하시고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걸 보면서 그때 이제 호기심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어, 주식 투자라는 게 뭔데 어른들이 저렇게 하고 저렇게 몰입하지. 근데 또 그 다음 해에 시장이 또 폭락을 하면서 굉장히 또 우울한 그런 시기를 보내시는 거를 봤거든요. 그래서 아, 저게 약간 무서운 곳이기도 하면서 어쨌든 저게 필요하니까 국가에서 저렇게 운영을 하는 거지 뭐 이런 막연한 호기심을 남겼던 부분이 한쪽이 있었고요. 다른 하나는 제가 초등학교를 좀 사업가들의 자제들이 많이 다니는, 저희 아버지는 사업을 하고 계시지 않고 월급 생활을 하시는 직장인이셨거든요. 근데 그 가운데서 제가 약간 컴플렉스 이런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시절에도요?
네, 그러니까 저 집은 저렇게 잘 사는데 왜 우리 집은 그렇지 않지? 뭐 이런 어떤 상대적인 빈곤감이 있었는데, 그래서 사업에 대한 또 막연한 동경이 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돈을 크게 벌려면은 사업을 해야지. 그래서 이제 경영학과를 들어갔는데 막상 경영학과를 들어가고 보니까 제가 기술이 있습니까? 자본이 있습니까? 인맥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막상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좌절을 하던 차에 앞서 말씀드렸던 어떤 주식에 대한 호기심? 이런 것 때문에 서점에 가서 주식책을 좀 보게 됐거든요. 근데 그때 몇 권의 책이 주식이 그냥 저희가 거래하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 주식을 사면 그 사업에 간접적으로 동참하게 되는 그런 개념을 제가 보고, 아, 이거다. 사업가는 내가 못 될지언정 이렇게 주식을 매개로 해서 사업에 동참하는 투자자는 될 수 있겠구나. 이걸로 내가 그동안 쌓였던 컴플렉스를 풀 수 있겠구나 해서 이제 주식을 시작하게 되다 보니까 사실 애초부터 좀 가치 투자로 접근을 하게 된 게, 저한테는 이거를 뭐 매매를 해서 돈을 버는 것보다는 이거를 사업의 실체로 느끼고 그 이익을 공유하고 내가 강한 게 아니라 강한 기업을 선택했기 때문에 내가 강한 어떤 이런 연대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애초부터 그냥 가치 투자를 가게 된 게 이런 배경이 있었습니다.
와, 근데 시작 자체가 가치 투자인 경우가요, 좀 드물잖아요. 보통의 경우에는 비슷한 환경이었으면요, 일단 부모님이 잃으시고 나서 넌 절대 주식 안 하지 마라, 그렇게 가르치셨을 거고, 만약에 투자를 해야겠다고 서점 가면 당시에 거의 차트책밖에 없었을 것 같은데요.
어, 당연히 그러셨죠. 예. 차트 아니면 데이 트레이딩이었습니다.
네, 근데 차트책이나 이런 것들을 읽으셨을 때는요, 거기에 매료가 되지 않으신 거예요?
네.
아니면 애써 외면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좀 길게 제 어린 시절 얘기를 드렸던 거는 사람마다 이게 끌리는 게 다를 겁니다. 뭐 트레이딩을 타고나신 분들은 거기에 끌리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국제 경제를 바탕으로 해서 top-down으로 접근하시는 분들, 그게 이제 틀렸다고 저는 생각하진 않는데 어떤 개인의 관심사나 이런 거에 따라서 자기의 어떤 철학이나 스타일도 정해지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사업이 하고 싶었는데 사업에 대한 좌절을 주식으로 풀려고 했기 때문에 이거를 사업으로 접근할 때 저한테 큰 의미가 있고 도전적이 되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여러 투자 방법 중에서 주식을 사업의 소유권으로 보는 대표적인 방법이 가치투자였기 때문에 그 메시지에 바로 매료가 됐던 거죠.
아, 그 책이 그러면 벤 그레이엄 선생님 책이.
그렇죠. 현명한 투자자의 책이었고, 벤 그레이엄의 제자인 워렌 버핏이 실전에서 투자를 하면서 이미 그때도 상당한 부를 이룬, 한국에서는 유명하지 않지만 미국에서는 이미 유명했던 투자자셨는데, 그거 두 개를 보고 아, 나는 그레이엄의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버핏과 같은 성과를 한국에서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그런 당돌하고 담대한 그런 목표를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된, 그렇게 한 게 이십팔 년 동안 <laughs> 제가 이거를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만은 그만큼 저한테는 정말 가슴에 팍 와닿는 그런 메시지이자 방법이었었고, 그리고 재미도 있었고, 그리고 분석을 하는 그런 작업이 저희 기질하고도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저 여러 가지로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와, 근데 그 책이요, 이렇게 한 사람에게 뭔가 임팩트를 주는 그거는요, 계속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놀랍게도 <laughs> 벤 그레이엄 선생님 책을 읽었을 때 사실 너무 어려웠어요.
네.
심지어 제가 그걸 접했을 때는 현업에 있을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필독서는 읽어야지라고 해가지고 읽었는데 너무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사실 가치투자가 오히려 이 어려운 거면 내가 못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군요. 예.
근데 저는 한가투를 읽고,
아, <laughs> 제 책이요?
네, 저는 아 진짜 내가 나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처음 해봤고요.
네.
한가투가 저는 진짜 정말 놀라운 책이, 정말 놀라운 책이고요.
아휴, 영광입니다. 쉽게 쓰길 잘했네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천이 년도에 한국형 가치투자 전략을 출간을 했는데, 그때는 지금보다 주식 투자를 하는 거가 더 금기시 됐었고, 저도 심지어는 주식을 시작하고 나서 한 오 년째 되던 해 부모님한테 제가 고백을 했거든요. 저 사실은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네, 네.
그 정도의 분위기였었고, 그리고 그때는 한국에서 가치 투자가 뭐 안 된다라는 그런 주장이 더 보편적인 믿음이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좀 설득력 있고 쉽게 써서 한 분이라도 좀 더 같이 투자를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했는데, 저도 이제 책으로 그레이엄이나 버핏을 접했지만 책으로 어떤 메시지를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개념이 바뀔 수도 있고, 이렇게 새로운 진로를 갈 수도 있고, 그런 면에서 책의 힘이 참 대단하구나라는 예, 생각을 많이 또 하게 돼서, 근데 그게 너무 오래된 책이잖아요.
진짜.
사실은 이십 년이 넘은 책이라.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가끔 꺼내서 읽어보거든요.
예.
와.
그 대학교 삼 학년 때 썼던 책이라 가급적이면 제가 충분한 내공이 쌓인 작년에 썼던 책을 읽어주시면 <laughs> 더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 두 책을 놓고 보면요, 정말 많은 경험과 그런 노하우가, 노하우 후에 책이 많이 이제 완성이 됐잖아요. 진짜 한가투 작년에 나온 거는 거의 완성이라고 생각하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진짜 그 벤 그레이엄 선생님 책이 천구백사십 년대에 나왔다는 사실보다 한가투가 이천이 년도에 나왔다는 사실이 저는 훨씬 놀라워요.
예. 아유, 왜 그러십니까? <laughs> 사람들 욕합니다.
<laughs> 여러분 진짜 이거 사신방송이에요. 진짜 사신방송인데 제가 약간 절망도 느꼈었습니다.
예.
이천십 년대에 현업에서 일을 했던 제가요, 이천이 년도에 적혀있는 대표님의 책을 보면서요, 내가 지금 했던 투자가 너무나 부끄러워가지고요.
아, 근데 그거는 사실 책의 힘도 힘이지만 그만큼 이제 박곰희님께서 고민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미 다른 방법을 통해서 뭔가 답답함을 많이 느끼신 상태에서 보셔서 더 그게 해갈이 되지 않을까. 모두가 사실은 같은 텍스트를 읽고 똑같은 생각을 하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만큼 이제 시지프스의 돌처럼 이렇게 올려놨던 성과가 한순간에 다 사라지고, 근데 이런 걸 경험을 하게 되면서 보통은 새로운 방법을 탐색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대표님께서는 책 한 권의 그 가치 투자의 철학에 이제 감동을 하셔가지고 이 투자를 지금까지 이제 하게 되셨는데요. 분명히 대표님께서도 주린이 시절이 있으셨을 텐데요.
당연하죠.
특별히 기억에 남는 그 당시에 성공과 실패 사례 같은 게 있을까요?
아, 저도 벤저민 그레이엄 책도 읽고 워렌버핏 책도 읽고 그런 다음에 가서 증권 계좌를 터서 그때 이백만 원을 넣어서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아, 여전히 대학생이신 거죠, 그때? 네.
예, 그렇죠. 그때가 대학교 이 학년 올라갈 때쯤. 그러니까 일 학년 때 사실 공부를 했고 실전 투자를 한 건 사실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였는데, 그때 대학생이 뭐 와서 계좌를 트거나 투자를 하는 케이스도 사실은 거의 없기는 했었습니다.
어, 네.
근데 제가 그때 처음으로 샀던 종목이 엘지화학이었었거든요.
어, 그때 엘지화학은 어떤 느낌인가요?
사실은 앞에서 제가 공부한 벤저민 그레이엄, 워렌버핏 이런 걸 읽었지만 전혀 사실 연결을 못한 거죠. <laughs> 왜 샀느냐면은 저희 아버지가 화학회사를 오래 다니셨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주워들은 얘기가 많이 있었어요. 엘지화학에 대해서.
어, 그러면 그 합리적인 것 같은데요, 나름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은 엘지화학은 그 정도를 가지고 투자할 만한 회사는 아니었던 겁니다. 훨씬 복잡하고요. 그 화학 가격에 따라서 이익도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난이도 높은 투자 대상이었는데 제가 그래도 익숙하고 많이 들었다는 이유로 그 투자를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당연히 뭐 결과가 좋지 않았을 거고, 특히 자기가 잘 모르거나 뭔가 이 원칙이나 이런 거에 기반하고 있지 않으면은 살 때는 괜찮은데 이게 보유하고 있는 동안 변동성이 계속 생기잖아요. 그 변동성을 견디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오르면 오른 대로 내리면 내린 대로 해석 자체가 안 되는 거죠.
이걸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면 엘지화학이 주가가 오르고 실적이 좋고 이러면은 아 요즘에 뭐 에틸렌 가격이 뭐 좋고 피이 가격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가 있는데, 저는 그런 해석 능력이 거의 없이 그냥 이름이 익숙하다? 라는 이유로 이제 투자를 해서 그 투자는 이제 오래 못하게 됐지만 어쨌든 저의 마치 첫사랑처럼 처음 투자한 <laughs> 주식으로 이제 기억에 남아 있는 거죠.
어, 엘지화학이 그렇게 남아있군요. 근데 이백만 원을 다 사신 거예요?
그렇죠. 그때 이제 이백만 원 정도를 가지고 또 분산할 생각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아는 종목이 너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그걸 팔고 나서 두 번째로 산 주식. 이, 이게, 이게, 이게 주린이의 완전 초기 단계인데.
오, 너, 너무 재밌습니다. 두 번째로 네, 엘지화학 산 네. 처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그렇죠. 이건 진짜 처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산 종목이 동부화재였거든요.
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동부화재는 아직도 존재하고 있는 회사고 아직도 생존해 있는 회사고 보험업계에서 그래도 이 등 정도를 하고 있는 회사니까 그 행위 자체로만 봤을 때는 뭐 그 이상한 회사에 투자했다는 아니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이거를 실패 사례, 아 너무 주린이다운 투자했다라고 제가 회고하는 거는 이걸 산 이유가 보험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서가 아니고요.
네. 네.
그때 지표들을 이렇게 보니까 동부화재가 당시에 피이알이 일 점 몇 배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싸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니 시가총액이 순이익에 두 배도 안 된단 말이야? 라고 해서 이걸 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특별 이익이 그 당해에만 크게 나서 그게 저퍼였던 것도 모르고 이제 샀던 거죠.
아. 네. 아, 진짜.
뭔가 수치나 valuation 지표 같은 거를 보고 산다고 샀지만 그 원천적인 어떤 디테일한 내용들을 전혀 이해를 못하고 그냥 표면적인 것만 보고 샀으니까, 뭐 주린이 때는 일단 종목풀이 되게 없고, 그리고 자세하게 알고 투자한다기보다는 좀 표면적인 어떤 수치나 내지는 내가 익숙하니까 잘 안다라고 착각하는 뭐 그런 것들로 저도 이제 출발을 하게 됐었습니다.
어, 그럼 동부화재는 나중에 결과는 어땠나요?
근데 그때가 이제 구십칠 년이었기 때문에 그 당에 이제 아이엠에프가 왔잖아요.
네.
제가 주린 시절에는 다 결과가 좋지 않았다 아, 라는 게 이제 사실은 이제 슬픈 결론인데, 저는 그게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이엠에프라는 되게 극한 상황을 마주하면서 더 큰 깨달음을 제가 얻게 된 것 같아요. 회사는 언제든지 망할 수 있고 부실한 회사의 주가는 언제든지 몇 분의 일 토막이 날 수도 있고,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되게 험한 환경에서 배웠던 게 주식을 좀 만만하게 보지 않게 된 계기가 돼서, 저는 오히려 주식을 시작하시는 주린이 시절에 다 시장이 좋기만을 아마 바라실 텐데 길게 이걸 오래 한다고 생각하시면은 오히려 약간 어려운 환경에서 배우시는 게 길게 보면은 더 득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결과적으로는 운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네요. 거의 일 년 만에 아이엠에프가 와가지고 마이너스 진짜 커졌을 거고요. 근데 보통 마이너스가 이렇게 많이 크면요, 아예 안 보는 의사결정을 하시거나 손절을 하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당시에 대표님께서 선택은 어떤 거였어요?
저는 어차피 그때 굉장히 진지하게 이거를 오래 저의 직업으로, 그리고 저의 어떤 어린 시절의 한 사업가의 꿈 이런 것들을 주식으로 풀어볼 생각이었기 때문에 뭐 계속 저는 이제 해 나갔고요. 생각해보면 아이엠에프가 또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았어요. 구십팔 년 정도가 힘들었고 오히려 구십구 년도에는 시장이 빠르게 회복되고 거의 아이엠에프를 저희가 벗어나서 이제 그때는 아이티 붐으로 갈 때였었거든요. 그래서 포기를 일찍 하기에는 또 빠르게 회복이 됐었고요. 그리고 제가 그 이후에는 이게 엘지화학 동부화재뿐만 아니라 뭐 농심이나 뭐 신세계나 조금 더 버핏을 흉내낸 투자들을 접목을 하면서 그런 회사들을 샀었는데 또 그런 회사들이 아이엠에프라는 되게 큰 파고를 겪었지만 또 빠르게 회복을 하더라고요.
네.
오히려 라면 같은 경우는 오히려 경제 사정 안 좋으니까 수요가 더 늘어나는 모습도 보게 되고, 그리고 이마트를 그때 이제 신세계가 시작을 할 때여서 할인점도 어찌 보면 경기가 좀 안 좋을 때 오히려 사람들이 더 버짓을 세이브하기 위해서 많이 찾고 이런 걸 보면서 좋은 회사, 수요가 꾸준하고 확실한 제품을 가진 회사를 사야 되는구나, 부실한 재무구조의 회사를 사면 안 되는구나, 뭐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조금씩 주린이를 이제 탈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주린이 시절을 겪으신 것도 되게 대표님답습니다. 약간요.
<laughs>
보통은 거봐 주식은 안 되는 거잖아 하면서 떠나시거나요.
예, 제가 훨씬 더 진지했고 제가 동기가 그만큼 더 강했던 것 같아요. 그냥 조금 돈을 벌겠다가 아니라 좀 더 제가 깊숙하게 갖고 있었던 저의 한을 풀겠다는 생각이 강했고 훨씬 더 많이 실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이게 진짜로 나의 어떤 사업가가 되고 싶은 그런 욕구를 풀어줄 수 있는지를 좀 더 검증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네.
근데 아이엠에프가 뭐 오 년, 뭐 십 년 이렇게 갔으면은 저도 지쳤을 테지만 굉장히 단기 속성 코스로 시작해서 아이엠에프 맞고 아이엠에프 끝나자마자 바로 아이티 버블이 찾아오고 아이티 버블이 붕괴되고 이런 과정들을 되게 압축적으로 겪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경험을 빠르게 쌓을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었던 시기였습니다.
어, 그때가 진짜 엄청난 격동기였으니까요.
그렇죠.
밑과 위가 그랬던 적이 거의 없잖아요, 지금도요.
네.
그러면 그렇게 움푹 패였던 아이엠에프를 겪으시면서 아, 이 안전마진을 찾아야겠구나 이런 마음을 찾으신 건 알겠는데요. 그 뒤에 사실 엄청난 호황장이 또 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때의 대표님의 가치 투자자로서의 기억은 어떠세요?
어, 일단 구십구 년에 접어들면서 아이엠에프가 이렇게 좀 해소가 되면서 아이티 붐이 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좀 말도 안 되는 시가총액? 그러니까 회사 규모나 이익 수준에 비해서 이제 그런 일들이 되게 빈번하게 발생을 했거든요. 당연히 저도 이제 혼란이 오는 거죠. 과연 미래산업이라는 이유로 인터넷에 발을 담궜다는 이유로 이렇게 높은 valuation을 인정받고 구경제 기업들이 이렇게까지 저평가를 받아야 되나, 그리고 그게 이렇게까지 격차가 벌어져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한 번민이 되게 많았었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그때 버핏이 한물간 노인네 취급을 받을 정도로 시대의 흐름에 동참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손가락질을 받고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겹쳤었거든요. 저는 이제 그분을 영웅으로 모시고 시작을 했는데 이분이 이제 궁지에 빠진 모습을 보게 된 거죠. 근데 이것도 아이티 버블이 붕괴가 되면서 결국엔 버핏이 맞는 걸로 결론이 났고, 그래서 저는 그 과정을 보면서 아, 역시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 최후에는 살아남는구나. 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동아리 활동하고 대외 활동을 시작했던 게 이천일 년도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이런 여러 가지의 어떤 시장의 부침들을 압축적으로 경험을 하면서 나름대로 이천일 년에는 그래도 정리가 조금 됐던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가치 투자에 대한 믿음이 좀 더 커진 형태로 나타나게 된 거죠.
아, 그러네요. 딱 그 직후시니까 회사를 차리실 때 이미 그 원칙을 진짜 명확히 세워진 상태겠네요.
그렇죠. 뭐 예를 들면 버블 같은 것들이 일어났을 때 그때는 좀 더 제가 혼란이 있었다고 하면은 그 이후에는 그냥 버블은 따라가면 안 되는 거, 그렇게 이제 계속 생각이 경험을 통해서 하나의 어떤 결론들을 자기 내에 축적해 나가는 게 결국에는 투자자의 성장 단계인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한 게요. 예. 아, 내가 주린이는 뗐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었을 때가 언제셨어요?
일단 주린이 시절에는 저도 시세에 되게 많이 휘둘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오르면은 기분이 좋고, 주가가 빠지면은 기분이 나쁘고, 주가가 빠지면은 뭔가 외부적인 이유를 찾고 거기서 벗어나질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좀 더 주가가 빠지면은 이거는 오히려 기회고, 주가가 올라가면은 기대감이 좀 많이 반영이 되니까 비중을 좀 줄여야 하는, 약간 좀 거꾸로 하기 시작한, 그러면서부터 아, 내가 주린 시절은 조금 벗어나고 있구나. 결국은 주린이의 가장 큰 특징은 시세에 여러 가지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거든요. 심리적인 부분이든. 근데 그 윗단계는 시세를 이용하는, 소위 말하는 변동성을 이용하는 방식으로 진화해 나가면은, 그러면은 주린이를 조금 벗어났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시세 당하는 게 아니라 시세를 알고 이용하는 개념인가요?
그렇죠. 이 주식의 다른 자산과의 가장 큰 차이는 변동성이 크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부동산이나 채권이 아니라 주식을 왜 하냐라고 보면은 이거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인데, 변동성이 크다는 건 기회 요인이기도 하지만 잘 이용하면 반대로 얘기하면은 스트레스의 원천이 되기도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주린이는 변동성 때문에 시작했지만 여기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단계다. 오르면 기분이 좋고 빠지면 기분이 나쁘고 스트레스 받는다라고 하면은 주린이에 좀 가깝고요. 오히려 반대로 주가가 빠지면 좀 사고 오르면은 팔고, 이게 소위 말하는 저점 매수 고점 매도가 되는 건데, 이거를 어느 정도 좀 하기 시작하면은 다음 단계로 진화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에 영향을 받는 단계를 살짝 넘어가가지고요. 이제 공부를 많이 했더니 떨어지는 게 약간 기뻐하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일단 와 있고.
그렇죠. 근데 그게 된다는 거는 어느 정도 자기가 보는 종목이 생겼다는 거고요. 뭐 A, B, C, D, E 종목을 자기가 미리 분석을 해놨는데, 분석을 해놓고 아, 이거는 어느 정도 가격에 오면은 사야지, 소위 말하는 가격 선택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빠져야 사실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냥 아무 집도 안 보고 내 집 한 채 갖고 있는데 집값이 떨어진 거랑, 내가 여러 동네에서 이 집, 이 집, 이 집을 봐두고 시세 하락을 보고 액션을 취하려고 준비하는 거랑은 느낌이 완전히 다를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사고 싶은 쇼핑 리스트가 생겼다라는 의미가 되는 건 거고요. 그리고
그것만 해도 이제 그 다음 하수 정도는 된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종목만 계속 쳐다보면서 시세 영향을 받으면 이건 주린이. 조금 더 종목풀을 가지고 오른 종목을 좀 덜고 빠진 종목을 선을 그어놨다가 빠지면은 좀 더 사고, 이게 이제 반복이 되는 거는 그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의미고요. 조금 더 전문적인 용어로 얘기하면 주가가 빠지면 빠질수록 사실 잠재 수익은 커지고 리스크는 낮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안전마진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네. 이런 어떤 안전마진에 대한 이해도도 생겼다는 얘기고요. 빠질수록 오히려 좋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이게 내내 이 상태만 유지되면 안 되잖아요. 네. 다시 이게 주가가 올라가는 걸 사실 기대하면서 사는 건데, 올라가려면은 촉매가 좀 필요하거든요. 주가를 다시 위로 움직일 만한. 그럼 이제 분석 단계에서 아, 그러면 이 주식은 아직 시장에서 모르지만 이러이러한 요인들이 발현이 되면은 주가가 다시 방향을 틀 수 있겠어 라는 안전마진과 촉매라는 개념을 탑재를 하기 시작하면은 조금 더 그 다음 단계인 거죠.
박곰희TV.
박곰희TV.